예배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4절 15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셔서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셨다. 예수께서 그 여자의 손에 손을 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그 여자는 일어나서 예수께 시중을 들었다. 아멘.
1894년, 1900이 아니라 1894년에 시카고에 엑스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예. <laughs> 1894년에 엑스포가 있었어요. 그때 시카고의 별명이 뭐였냐면요, City of the Century 였어요. 그러니까 이 세기에 1800년대에 바로 그 도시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던 곳에서. 1800년가 시작할 때는 여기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 반세기 만에 이렇게 세계에서 최고로 앞서가는 도시가 됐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가장 발전한 도시, 사람의 문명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도시, 그래서 앞으로 소망이 어디 있다, 우리는 이렇게 희망차다라는 걸 보여주는 그런 데였어요. 사람들이 무지 많이 왔어요. 6개월 동안 했으니까. 그런데 그 중에 그 당시 최고 선진국 영국에서 기자 한 명이 왔어요. 근데 이 기자잖아요. 그러니까 이 엑스포에서 뭘 하는지도 취재했지만 진짜 시카고의 모습이 궁금해서 뒷골목을 가보기 시작을 했어요. 뒷골목에는 City of Century가 아니라 정말 어둡고 정말 바닥이고 정말 눈물 흘리고 정말 더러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책을 썼어요. 그 책 제목이 If Christ Came to Chicago예요. 만약에 예수님이 시카고에 오신다면. 그래서 이 City of Century 엑스포만 보는 게 아니라 뒷골목에 들어와서 거기에 술집을 가보고 거기에 사람들이 도박을 하는 데를 가보고 부정부패가 있는 데를 가보고 부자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가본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그래서 예수님이 여러 사람들을 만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중에 예수님이 질문을 하고 침묵을 지킨 사람들이 있어요. 질문을 하고 대답을 했는데 예수님이 가만히 듣고 가만히 계셨어요. 어떤 사람들일까요? 교회 지도자들이에요. 그 당시 시카고는 기독교 부흥운동도 또 여러 교회 운동도 굉장히 앞서 나가는 도시였어요. 큰 교회들도 많았어요. 근데 그 지도자들을 만나서 예수님이 너희는 뭘 하고 있니? 라고 물으셨어요. 그 지도자들이 대답을 합니다. 우리는 설교를 어떻게 더 잘할까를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요. 우리는 교회를 어떻게 잘 유지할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계획하고요. 아, 옆에 우리 헌금을 열심히 모아서 누구를 도울까 도울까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침묵하셨어요.
예수 침묵하셨어요. 예수님이 기다린 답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거예요. 그 교회에, 이 도시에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이 어디 있는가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저 어둠을 보고 어떻게 생각하실지에, 어두운 뒷골목에서 예수님이 무엇 하실지에 공감하는 사람은 왜 이렇게 없니? 그 당시도 열심히 예수 믿었지만 예수 믿다가 잘못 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를 바로 보도록 소개합니다. 우리가 보고 싶은 예수, 우리가 듣고 싶은 예수, 아, 이 정도면 됐지, 잘하니까 하는 예수가 아니라 진짜 예수님이 어떤 데 관심 있으시고 어떤 일을 하시고 우리랑도 어떻게 지내시는지 소개한 이야기들이 복음서에 가득한데 오늘 그 중에 한 구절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마태복음 8장 우리가 읽은 14절 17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알려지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직 전국구 스타가 되지 못했어요. 많은 예루살렘에 올라갈 때처럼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니 그런 때는 아직 아니었어요. 그 전에 보면 예수님이 설교하실 때 많은 사람이 듣고 감동받았어요. 예수를 믿었어요. 예수님이 사람을 찾아다니면서 부르기도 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만들어 놓기도 하셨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 약한 사람들 고쳐주기도 하셨고, 정신 나간 사람들 바로 잡아도 주셨고, 교만한 사람들 꺾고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면서 점점 다니던 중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소개되고 있습니까? 우리가 어제 지나고 오늘 지나고 어제도 예수 믿었고 오늘도 예수 믿는데 어떤 예수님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예수님과 함께 마음을 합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우리가 주님의 뜻에 다가서길 원합니다. 첫째, 예수님은요, 오시고 만나시는 분입니다. 어떤 분이시라고요? 오시고 만나시는 분이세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환영해야 돼요. 웰컴 해야 돼요. 이게 첫 번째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일이 시작됩니다. 성경은 항상 그렇게 되고 나도 내 삶도 내 시간도 그렇게 되어야 됩니다. 둘째는 예수님은 환자를 만나셨어요. 환자를 만나시면 어떻게 돼요? 환자가 일어나는 일이 있었어요. 마침 베드로의 집에 아파서 누워 있었어요. 아프고 싶어서 아픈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열병으로 어떻게 해요? 앓아 누웠어요. 적당히 아픈 게 아니라 누워 있어야 되는 지경이었어요. 손님이 왔는데 누워 있을 지경이 되면 심히 아팠던 거예요. 그 누워있는 환자, 여기는 장모, 보살핌을 받고 있었겠죠. 도와줘야 되니까 거기 누워 있었겠죠. 그런데 기대하지 않았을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무슨 일이 일어날 거를 내가 뭐 이렇게 예측하거나 준비하지는 못했을 거예요. 그리고 아픈 이유가 있지 않았겠어요? 그렇죠? 예. 추운데 이게 벗고 나가서 뛰어다녔든지 무리를 했든지 과로를 했든지 집안에 뭐가 아픈 이유들이 있었을 거예요. 뭘 잘못했든지 사고를 만났든지. 그리고 아파 있는 사람의 제일 첫 번째 소원은 뭐예요? 덜 아픈 거잖아요. 일어나는 거잖아요. 마음처럼 되지 않는 그런 가운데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아주 간단하게 설명할 15절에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 어떻게 해요? 손을 대시니, 지금으로 말하면 손을 대고 기도하시니 이렇게 됐을 거예요. 손을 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일어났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여기 있어요. 사람이 달라질 수 있나요? 우리의 약함이 달라질 수 있나요? 타고난 능력이 달라질 수 있나요? 우리의 바람이 이루어질 수 있나요? 아니, 원래 사람이 안 달라진다고 그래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뭐 이렇게 해서 뭘 봐요? 예, 뭐 이렇게 보잖아요. 보면서 그걸 과학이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뭐 이렇게 무슨 얘기예요? 정해진 게 원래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사는 거 다 안 바뀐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달라지든가. 아니, 거울 한번 보세요. 내가 달라지든가. 예. 뭐 달라지고는 싶어요. 변하고 싶어요. 젊은 사람들하고 지내면서 인기 있고 싶어요. 그래서 재밌는 이야기를 시작을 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분위기가 더 망가져요. 그리고 또 입만 열면 아재 개그 한다 그래요. 근데 나는 너무 재밌어요. 나는 너무 재밌는데 내가 그 사이에 뭐가 됐어요? 아재가 된 거예요. 나는 옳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맞아. 앞만 봐도 이게 맞아 라고 말하는데 듣는 사람들이 또 그 얘기 꼰대 같다고 얘기를 해요. 아니, 나는 맞는데. 사람이 달라지고 변하고 저기 할 수 있나요? 그런데 우리의 믿음이 여기 있어요. 달라지지 않으면 왜 믿겠어요? 우리에게 변화의 소망이 없으면 왜 믿겠어요? 언제 달라져요? 예수님이 오시면 손을 댄 사람들이 일어난 것처럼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의 달라짐의 소망이 시작이 돼요. 예수님이 오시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고 그냥 사는 사람과 자기 힘과 세상을 따라 세상에서 사는 사람과 예수님 믿어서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사람이 있어요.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그 믿음이 시작할 때 어떻게 됐다고 그래요? 내가 예수님 그때부터 믿었다, 그때부터 믿기 시작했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쓰는 표현이 있어요. Born again. Justification. 아, 내가 달라졌다는 거예요. Born again 했다는 거예요. 달라서 그 다음부터는 뭐가 돼요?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삶이 돼요. 그냥 내가 좋은 게 다가 아니라 예수님이 이거 좋댔는데가 되는 거예요. 내 힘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힘 주셨는데가 되는 거예요. 내 의미, 내가 중요한 게, 내가 맞는 게, 그게 전부였던 삶에서 예수님이 이게 맞다면 돌아보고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어려운 말로 뭐라 그래요? Sanctification, 성화라고 해요. 그러다가 어디까지 가요? 예, 주님 만날 때까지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가 이 사람이 예수 믿느냐 안 믿느냐 아주 아주 쉽게 쉽게 얘기해요. Born again을 아느냐, sanctification을 믿느냐, 그리고 주님 만날 날을 믿느냐. 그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다른 교회에 있고 다른 모양으로 믿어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뻔하잖아요. 옛날에는 지구가 평평했어요. 그렇죠? 옛날에 지구가 평평했어요. 그래서 바다에 배를 타고 멀리 나가면 어떻게 돼요? 예, 떨어져서 안 와요. 그래서 바다에 멀리 못 나갔어요. 바다에 멀리 못 나갔는데 바다에 멀리 못 나가 어느 날 그 선을 넘어간 배가 나왔어요. 그런데 멀쩡히 살아 돌아왔어요. 그 살아 돌아온 사람이 나가도 괜찮더라라고 얘기를 시작을 하면서 온 우주가, 온 세계가 달라졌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절벽이 나올 거라고 배를 타고 가는 사람하고 이 배를 타고 계속하면 다른 땅이 나올 거라고 배를 타고 가는 사람 어찌 같을 수가 있겠어요? 우리의 변화가 이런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면 새로운 땅이 나오고 새로운 땅에서 예수가 기다리신다는 삶과 어떻게 같을 수가 있겠어요? 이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가능해요? 주님 말씀으로 가서 17절 우리 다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리하여 예언자 이사야를 시켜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그는 몸소 우리의 병약함을 떠맡으시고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셨다. 왜 낫게 해주셨냐면요, 누워있는 사람 병이 예수님한테는 어떤 병이에요? 내 병인 거예요. 누워있는 사람의 아픔과 고통이 예수님께는 내가 지어야 될 병인 거예요. 예수님, 그 누워있는 사람의 낙심하고 낙담한 게 예수님이 대신 감당할 그 낙심이고 낙담인 거예요. 이게 이사야 53장 4절 말씀이고요, 11절 말씀인데, 내가 대신 지고 우리의 슬픔을 내 거로 여기는 거, 그게 주님이세요.
내 아픔을 내 거로 여겨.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바꾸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믿는 게 믿음이에요. 사람은 변할 수 있다는 게 믿는 게 믿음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랑 같이 살기 시작하면 내가 믿으면 변화가 시작됐다고 믿는 게 믿음이에요. 주님 만날 사람이니까 주님 만날 때까지 내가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다는 게 믿음이에요. 그 일을 누가 하신다고요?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랑 같이 하세요. 왜요? 내 아픔은 예수님 아픔이니까. 내 고통은 예수님 고통이니까. 그렇게 해서 바꾸어 주세요. 환자에게 필요한 게 무엇이겠어요? 주님이 오시면 우리가 변할 수 있다는 믿음이에요. 주님을 부르는 것이고 주님의 손을 붙잡고 일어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올해도 바람 가운데를 지날 겁니다. 병약해질 수도 있고요. 힘들 수도 있어요. 아니면 내가 지금 막 힘을 내서 뭘 분주히 해야 될 수 있어요. 근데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환자를 일으키신 주님이십니다. 내가 병약할 때 내 거로 예수님이 자신 거로 여기시고, 우리가 누웠을 때 예수님이 내 거로 여기서 일으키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나음과 우리의 변화와 우리의 새로워지는 희망은 나한테 없어요. 세상에 없어요. 작년에 안 됐던 게 금년에 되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이 일으키시는 분을 믿을 때에, 그것을 믿을 때에 주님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주님으로 우리와 함께 사십니다. 세 번째, 변화시켜서 그 다음엔 어떻게 될까요? 변화시킨 이 장모가 어떻게 되었죠? 자, 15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열병이 떠나가고 그 여자는 일어나서 예수께 시중을 들었다 그랬어요. 더 좋은 게 있어요. 이 누워있는 사람은 일어나는 게 정말 좋은 거고 그게 바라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더 좋은 건 뭐냐면 예수께 시중을 들었다는 거예요. 무슨 시중을 들었을까요? 예수께 시중을 들었으면. 예수님이 집이 아닌데 오셨으니까 대접해야 되겠죠. 예수님 혼자 아니시니까 일행도 있으니까 대접해야 되겠죠. 쉬세요. 점심 드세요. 또 의자 바꿔드릴게요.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런데 그 집에 무슨 일이 이어졌냐면 16절에 날이 저물었을 때에 시간이 지났어요. 마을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이 오냐면 귀신 들린 사람들이 많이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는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자들을 모두 고쳐주셨다. 어떤 사람들이 왔어요? 아픈 사람들이 왔어요. 어떤 사람들이 왔어요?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 왔어요. 그러면 이분은 어떻게 시중을 드렸을까요? 한번 상상해 볼까요? 성경에는 없지만 상상해 보면, 우리 집이 여기니까 몇 명은 안에서 기다리시고 몇 명은 밖에서 기다리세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가만 상상을 해보면 저는 뭘 잘할 수 있었을까? 만약에 이 장모처럼 일어나서 시중을 들면 뭘 잘할 수 있을까? 저는 아마 번호표 나눠주는 걸 잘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때 되면 부르는 거. 물도 나눠줬을 거고 밥도 해줬을 거고. 그리고 무슨 이야기를 했을까요? 단순히 이 장모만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있어요. 내가 아팠는데 일어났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가 누워있는데 그거를 누구 일처럼 여기셨냐면 자기 일처럼 여기셨다는 거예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예수님 곧 만나실 거예요. 낙심하지 마세요. 달라지더라고요. 나도 잘 몰라요. 그걸 화학 원소로 설명할 수는 없어요. 그 법칙을 수식으로 만들어낼 수는 없어요. 그런데 낙심하지 마세요. 예수님 저 안에 계세요. 진짜 일을 시작을 해요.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누웠다가 일어나는 일도 복된 거지만 이제는 누구랑 같이 일하는 사람? 예수님과 같이 일하는 사람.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 아니, 그게 좋은 거예요. 그게 내 할 일이 돼버린 거예요. 나는 그저 이 집에 살았던 사람이고 그저 장모였는데, 아, 내가 이 집에 사는 게 너무 좋구나. 내가 베드로의 장모인 게 너무 좋구나. 내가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일어나기도 하고 이런 일도 시중을 두는구나. 내가 이제 더 건강해야 될 이유가 있어요. 그저 건강하면 안 아프면 좋으니까가 아니라 진짜 건강해야 될 이유가 있어요. 진짜 마음이 평안해야 될 이유가 있어요. 낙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말 잘하는 사람은 말하겠지만 나는 시중을 드는데 그 내 시중 드는 그곳에 사람들이 모여서 병이 낫고 돌아가고 예수님 때문에 변화를 받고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새로워져서 하는 일이에요. 우리가 일어나서 시중을 들면 어떤 시중을 들 수 있을까요?
너무 재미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선교를 가르치다 보면 굉장히 오래전부터 사용했던 단어로 gracious reflux라는 단어를 씁니다. 은혜로운 다시 돌아오는 게 있다는 거예요. 선교는 원래 어떻게 하는 거예요? 힘쓰고 애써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힘쓰고 애썼는데 예수님이 더 잘 보이고 더 잘 배우게 된다는 거예요. 선교하고 전도한다는 거 뭐예요? 내 거를 주는 거예요. 내 주머니에서 주는 거 아니에요. 내 시간 나눠주는 거예요. 내 사람들 보내는 거예요. 그러는 거잖아요. 결국 내 거 나가게 하는 건데요. 그런데 내 거를 주는데 거기서 얻는 거가 더 많은 경우가 있어요. 주님의 길이 보여요. 내가 바뀌어요. 내가 힘이 솟아요. 정말 행복한 거, 내가 아이들 산수 가르쳐 주셔서 얘가 문제를 풀어서 시험 한 문제 잘 맞는 게 이렇게 좋은데, 내가 예수님 시중 들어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게 되고요. 내가 예수님 시중 들어서 우리의 복음을 듣고 주님 때문에 행복한 사람이 들은 걸 보는 일은요, 그 가운데 끼어드는 일은요, 너무너무너무 좋고 행복하고 정말 복된 일이에요. 우리가 건강해야 될 이유가 있어요. 강건해야 될 이유가 있어요. 열심히 교회를 잘 모여야 될 이유가 있어요. 이거예요. 주님과 함께 해야 할 일들이 있어요. 예수를 믿으니까 함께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이렇게 시중 들며, 내가 할 수 있는 게 시중밖에 없으면 시중 들며, 우리 시중이 뭐겠어요? 좀 더 사랑하고요. 좀 더 예수님 증거하고요. 내가 나았어. 내가 아팠는데, 내가 힘든데, 알잖아. 내 코가 석자인데도 예수님 생각하고 힘내고 있잖아. 시중 들면 자기 집에 온 사람들에게 예수님에게 다리가 된 것처럼 그게 복된 하루, 복된 새해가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새 꿈을 꿉니다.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다면, 너 뭐하냐라고 물으신다면 교회 지도자들은 도망갔습니다. <laughs> 부끄러워했고 힘들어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막 나서서 우리한테 얘기 안 했으면 좋겠다. 우리 하던 대로 그냥 <laughs> 내버려뒀으면 좋겠다. 교회 지도자들이 그랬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다시 고개를 돌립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새 일들을 하시는 분입니다. 새 마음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웰컴, 환영하는 겁니다. 적당히 안다, 적당히 하면 됐지가 아니라 진짜로 내 주님이시면 생각도 주님이시고 오늘도 주님이시고 내가 말하는 것도 주님이시고 만나는 것도 주님이시고 계획이 또 주님이시다라고 환영하면 그 다음엔 주님이 우리 가운데 변화를 만들어가기 시작할 겁니다. Born again 한 우리를 주님 다시 만날 그날까지 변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힘주시고 인도하게 하셔서 일어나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단지 일어나서 내가 좋아하던 거 먹고 내가 기뻐하던 걸 즐기는 것 사람뿐만 아니라 예수님하고 같이 일하고 예수님 증거하고 전해서 참으로 복된 예수님의 사람이 되게 하는 것. 이게 과연 우리 꿈만일까요? 주님의 꿈이고 우리를 향한 주님의 바람이십니다. 주님이 오신다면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또 날마다 주님을 환영하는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바람 불 거고 흔들릴 텐데 그때마다 주님이 오면 그 힘으로 내가 새로워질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는 우리가 시종이면 시종, 도움이면 도움, 보이는 거면 보이는 거, 보이지 않는 일은 보이지 않는 일에 예수님과 함께 일하는 기쁨과 능력이 우리의 믿음이요 새 힘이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한번 기도하고 말씀을 마치기를 원합니다.